야, 이우현, 너 전쟁 기억 안 나? 인민군 새끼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는지. 그 새끼들 순식간에 낙동강까지 밀고 내려왔어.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 것 같냐? 어? 북이랑 내통하는 새끼들이 있어서 그랬던 거 아니야! 간첩 빨갱이 새끼들 때문에!
야!
순진하고 멍청한 말들로 정의를 뱉는 건 쉽지, 그 정의 지키는 게 어떤 일인지 모르면서
죄 없는 사람을 죽인 게 어떻게 정의가 돼?
그 결정 못 났기에 지금이 있는 거야. 기울어가는 천사 속에 누가 적인지 알 수 없다면 작은 불안도 남길 수 없어. 모두를 위해 죽여야 해. 희생 어쩔 수 없어. 우릴 지키기 위해.
끔찍한 합리와 불만도 그딴 건 희생이 아냐. 경이한 건 살인이야.
그저 명령대로 따랐을 뿐 전쟁 중에 나는 없어. 오직 국가만 있을 뿐. 그저 따른다, 복종한다, 생각하지 않는다. 널 지키기 위해, 우릴 지키기 위해 내가 살아온 시간 누구도 비난할 수 없어.
그럴듯한 말들을 뱉으며 진실을 외면하지마. 피로 쌓은 변명들로 우릴 지켰다 하지마.
내가 임마 널 어떻게 지켰는데.
나가니? 아쉽네. 우리 선욱이한테 삼촌이 있어서 참 좋았는데. 참 류인경 말이야. 온수 살았다더라. 충북 온수. 잘 가.
고상하고 큰 말들로 비난 뱉는 건 쉽지. 무책임한 정의가 부를 결과 모르면서.